나이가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이 살아온 이야기를 듣는 게 재미있기도 하고 또 이야기를 듣고 난 뒤로는 저 스스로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어 즐겨 듣고 있죠. 지금은 이렇게 다른 분들의 사연을 듣고 캠핑도 다니며 여유로운 삶을 보내고 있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전 정신이 반쯤 나가 있는 사람처럼 살고 있었습니다. 그럼 제가 왜 그렇게 정신이 나간 상태로 살고 있었는지 오늘 이곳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전 처음 했던 결혼으로 큰 상처를 받았고 죄인이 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내와 연애 결혼을 하게 되었던 저는 결혼을 하고 바로 아이를 가지게 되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던 사람이었죠. 그 당시 하고 있던 사업도 매년 매출과 순이익이 증가하고 있어 인생에 있어 조금의 걱정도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굳이 걱정과 고민을 찾아보자면 너무 바쁜 생활로 인해 아내와 아들에게 제가 생활하는 만큼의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없다는 게 유일한 고민과 걱정거리였죠. 무뚝뚝한 부모님 밑에서 자라온 저는 아내와 아들에게 가정적인 가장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없는 시간을 쪼개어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했죠. 그러다 아들이 유치원에서 방학을 맞이했을 때 아이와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되었어요. 사실 그때도 없는 시간을 어떻게든 만들어내서 낸 시간이었죠. 아들을 위한 여행이란 컨셉을 잡게 되었고 가기 전 아들에게 줄 선물과 놀거리들을 많이 준비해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깊은 산속에 홀로 자리를 잡고 있는 펜션에서 머물게 되었던 우리 가족은 정말 행복한 추억을 쌓을 수 있었어요. 때마침 눈까지 내리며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풍경까지 덤으로 얻게 되었죠. 저에게 회사 전화가 오기 전까지만 해도 이번 여행은 아내와 아들에게 영원히 남게 될 좋은 추억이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화가 오고 말았어요. 회사에서 수출 문제가 생겨 제가 부득이하게 회사로 들어가 봐야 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일을 맡길 수도 있었으나 일이 너무 큰 건이고 중요한 건이라 담당 직원이 제대로 처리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었어요. 아내에게는 최대한 내색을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저도 모르게 걱정된 표정을 짓고 있었나 봅니다. 아내는 정 그렇게 걱정이 되면 갔다 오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거절하던 저도 점점 시간이 지나고 초조해지면서 아내가 한 말을 따르기로 했죠. 잠을 자고 있는 아들을 차에 태워 같이 올라갈 생각도 했는데 이제 겨우 하루도 안 지난 상황에 아이가 실망할 생각을 하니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에게 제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만 아이를 잘 달래달라고 부탁을 하고 저 혼자 올라가게 되었죠. 아들을 위해서도 최대한 빨리 해결하고 다시 돌아오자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도착하게 된 회사에서 전 조금도 쉬지 않고 빠르게 문제된 부분을 확인하고 해결해 나갔어요.
그리고 아침 해가 떠오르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일을 마무리 지을 수 있었죠. 바로 출발을 하려고 했지만 그러면 운전을 하는데 너무 위험할 것 같아 잠깐 회사 사무실에서 눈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휴대폰 전화벨 소리에 잠에서 깨어나게 되었죠. 시간을 보니 1시간 정도 흐른 뒤였습니다. 우선 걸려오는 전화를 받으며 아내와 아들이 있는 펜션으로 가려고 했는데 걸려온 전화에서 아내와 아들의 사고 소식을 전했어요. 차 사고라고 하는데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죠. 제가 돌아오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고 그곳에는 제가 가지고 온 차량 말고는 다른 차량이 있지 않았거든요. 우선 급하게 아내와 아들이 있다고 하는 병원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큰 사고는 아닐 거라고 되뇌이며 도착하게 된 병원에서 아내와 아들의 사망 선고를 받게 되었어요. 아내와 아들이 타고 있던 택시가 눈길에 미끄러지며 가드레일을 박았고 반대편 차선에 있던 차량이 미처 택시를 피하지 못해 2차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뒷좌석에 있던 아내와 아들은 그 충격에 머리를 심하게 부딪혀 출혈로 사망하게 되었고요. 아내와 아들의 곁에 떠난 지 반나절도 되지 않아 이런 일이 생겼다고 하니 전 큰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슬픔에 허우적거리며 겨우 아내와 아들의 장례식을 치르게 되었죠. 이후 경찰 수사에서 아내와 아들이 택시를 타게 된 경위를 듣게 되었습니다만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마음에 우리 가족이 머무르고 있었던 펜션을 찾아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펜션 사장님께 그날 있었던 일을 좀 더 상세히 들을 수가 있었죠. 제가 회사에서 일을 다 해가고 있을 때쯤 펜션 사장님께서는 아내에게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아이 아빠가 급히 올라가게 되었고 아이가 아빠를 너무 찾아 올라갈 수밖에 없겠다며 퇴실하겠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차량이 없어 펜션까지 올 수 있는 택시를 불러줄 수 있겠냐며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근처에서 살고 계시던 펜션 사장님께서는 아내가 있는 펜션으로 찾아가 시설물을 점검하고 확인하시며 아내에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라고 말씀하셨다고 했어요. 어차피 지금 떠나게 되나 하루 더 기다리고 떠나게 되나 지불한 돈은 그대로인데 아이를 어떻게든 달래서 아이 아빠를 기다려보라고 말이죠. 그러자 아내는 회사 일로 바쁜 남편에게 부담을 지어줄 수 없다고 했고 남편 없는 여행은 아들이나 자신에게 큰 의미가 없다며 저와 편하게 있을 수 있는 집으로 돌아가는 게 나을 거라고 말을 했다고 하네요. 또 사장님께서 보시기에도 아들이 아빠인 저를 너무 찾고 있었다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까지 장거리를 탈 수 있는 택시를 불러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사장님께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듣자 더욱더 죄책감이 느껴졌습니다. 아내와 아들이 제 인생의 최우선이라고 항상 말을 해왔으면서 두 사람과 보낼 시간에 회사 일을 하러 간 제가 원망스러웠죠.
회사 일이 급하다고 하나 꼭 내 손으로 처리해야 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회사 사람들을 믿고 기다려도 될 일이었죠. 결국 내 욕심에 아내와 아들을 죽게 만든 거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내와 아들을 잃게 된 충격과 내 욕심으로 이런 일이 생겼다는 죄책감에 제대로 된 삶을 살 수가 없었어요. 결국 저는 잘 되고 있는 사업을 다른 사람에게 정리를 하고 고향으로 내려가 아들이 좋아하던 인형과 장난감을 파는 가게를 하게 되었죠. 가게라고 한다면 장사로 이득을 봐야 하는 거지만 제가 하는 가게는 돈벌이가 되는 가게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내 아들이 아직 살아있었다면 좋아하고 모아왔을 물건들을 만들어 전시하고 수집해오는 아들을 추모하는 공간이나 다름이 없었죠. 그래도 고향에는 보기 힘들던 장난감 가게가 생기니 동네에 있던 아이들이 많이들 찾아왔습니다. 그 아이들이 제가 가져온 장난감을 보고 좋아했다면 내 아들을 떠올리며 대리만족을 했어요. 그래서 적자가 나는 가게를 접지 않고 계속해서 운영하게 되었죠. 찾아오는 아이들 중에는 가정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무료로 선물을 주기도 했죠. 밝게 웃는 얼굴의 아이들을 보자 벅차오르는 감정을 느끼게 되었고 1년에 몇 번씩 행사를 열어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고는 했습니다. 그렇게 보게 된 아이들의 웃는 얼굴을 보며 아들에게 해주지 못한 마음을 대신 달래가고 있었죠. 매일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와 아들을 기리며 지내고 있던 중이었어요. 한 아이가 울먹이며 가게로 들어왔죠. 울먹이며 장난감을 둘러보던 아이는 엄마를 찾고 있었습니다. 누구 목소리가 이렇게 멋지나 싶었는데 너였구나? 너 이름이 뭐니? 엄마를 잃어버렸어?
재현이에요. 엄마가 좀 전까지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졌어요.
괜찮아. 아저씨가 엄마 찾아줄게. 자, 우선 이거 먹자. 재현이가 눈물을 뚝 그치길래 주는 선물이야. 우리 재현이 집 주소를 알고 있니? 아니면 집 근처에 보이는 거라도 말해줄래?
집이 어딘지 몰라요. 오늘 엄마랑 여기 처음 온 거예요. 오늘 이사하는 집에 가는 날인데 엄마가 잠깐 기다리라고 해놓고 사라졌어요.
아이를 달래가며 아이의 엄마를 찾아주려고 했지만 아이는 오늘 이곳에 처음 와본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동네를 돌아다니며 찾는 것보다는 인근 파출소로 가 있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이 엄마도 아이를 찾기 위해 파출소로 올 테니 말이죠. 아이를 파출소에 데려가 경찰분들에게 아이를 맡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파출소를 떠나려고 하자 아이가 까무러치며 다시 울음을 터뜨렸죠. 낯선 경찰 아저씨들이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저와 같이 있어달라 했습니다. 그 나이 때 아이들을 볼 때마다 제 아들이 떠올랐던 저는 아이 엄마가 파출소로 올 때까지 아이 곁에 있기로 했죠. 얼마 뒤 제 생각처럼 아이 엄마가 파출소로 찾아왔고 다행히 재현이는 엄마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이 엄마는 연신 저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했어요. 사례를 하겠다는 걸 괜찮다고 말을 하며 자리를 떠나게 되었죠. 우리 동네에서 살게 되었다고 하니 마주치며 인사를 하게 될 이웃이 한 명 더 늘었다구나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이 엄마가 선물까지 사들고 와서는 저에게 감사 인사를 재차했어요. 그러면서 아이를 잃어버리게 된 일을 말을 하다 이곳으로 오게 된 이야기까지 해주었죠. 여자는 바람이 난 남편과 이혼 후 새 출발하기 위해 이곳으로 무작정 내려왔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 잠깐 살았었는데 그때 그 시절이 자신에게 있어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라고 말을 했죠. 좋은 기억만 있는 곳에서 새 출발을 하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내려왔는데 어제부터 살기로 한 집을 못 찾았다고 합니다. 처음 계약을 하고 주변을 돌아봤을 때만 해도 예전 자신이 살던 시절과 하나 변한 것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혼자서 다시 찾으려고 하니 다 변한 것 같아 길을 헤맸다고 했죠. 급한 마음에 집을 찾다 아이를 놓치게 되었고 계속 헤맸다고 합니다. 그러다 파출소를 겨우 찾아 신고를 하려고 들어왔는데 먼저 찾아와 있던 재현이를 찾을 수 있었던 거고요. 여자는 한눈에 봐도 삶의 여유가 없어 보였습니다. 혼자서 일을 한다고 하니 아이부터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엄마에게 재현이 맡길 곳이 없으면 우리 가게에 맡겨도 된다고 말을 하게 되었죠. 민망해하던 여자는 제 호의를 받아들였고 그날 이후 재현이는 저희 가게로 종종 찾아와 저와 같이 시간을 보내고는 했습니다. 재현이가 눈에 밟혔었던 행동이라 물질적인 걸 바랬던 게 아니었는데 재현이 엄마는 저에게 감사의 표시로 선물을 주고는 했습니다. 어차피 열려있는 가게에서 아이만 봐주고 있는 것뿐인데 말이죠. 아예 받지를 않으면 재현이 엄마가 더 불편해하고 재현이도 눈치를 볼 것 같아 적당한 가격선인 선물을 말하고 받게 되었죠. 그렇게 재현이와 둘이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었고 재현이는 엄마가 집에 있는 주말에도 제가 운영하는 가게로 찾아와 저와 같이 시간을 보내고는 했어요. 그러다 보니 재현이에게도 정이 들게 되었고 재현이 엄마와도 많은 대화를 나누며 호감을 가지게 되었죠.
하지만 이성으로 가지는 호감보다는 가까운 이웃사촌으로서 가지는 호감이었습니다. 그러다 재현이 엄마가 먼저 저에게 만남을 가져보지 않겠냐며 물어왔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는 없었죠. 죽은 아내를 두고 다른 여자와 만남을 가지는 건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거절을 했죠. 다행히 재현이 엄마는 제 이야기를 듣고 이해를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좋은 친구로 지내자고 말해왔어요. 그렇게 말을 해주니 제가 더 고마웠습니다. 그날 이후 다시 이전처럼 재현이 엄마와 재현이를 대할 수 있었죠. 재현 엄마와는 친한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게 되었고요. 그러다 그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재현 엄마와 가볍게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제가 술에 취해 필름이 끊기게 되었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 한 침대에 재현이 엄마와 누워 있었습니다. 아무리 실수였다고 하지만 너무 큰 잘못을 한 것 같아 이 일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나 싶었는데 재현이 엄마가 저에게 오히려 미안하다는 말을 하며 없었던 일로 하자는 거예요. 하지만 그런 말을 듣게 되었다고 제 마음이 편할 리가 없었죠. 정신이 없었다고 하나 제가 실수를 한 건 맞았으니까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재현 엄마와 만남을 가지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이 했죠. 그런 결정을 내렸을 때 재현 엄마가 저를 찾아 임신 사실을 알려왔습니다. 그래서 나를 받아주기만 한다면 내가 두 사람을 아내로서 또 자식으로서 책임을 지기로 약속을 하게 되었죠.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되었고 재현 엄마를 제 아내로, 재현이를 제 아들로 맞이하게 되었어요. 이미 서로가 가지고 있던 과거에 대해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살면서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내도 제가 먼저 떠나보내게 된 전 부인과 아들을 평생 잊을 수 없다는 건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얼마 되지 않아 곧바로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제가 전 부인과 아들의 기일을 맞아 사고가 난 곳으로 찾아간 날에 말이죠. 먼저 떠난 두 사람을 추모하고 집으로 돌아와 보니 아내가 꼼짝도 못하고 집에 누워 있었어요. 아들 역시 아내의 손을 꽉 잡고 곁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고요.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아내가 미안하다는 말을 해왔습니다. 뱃속 아이를 지키지 못했다면서 말이죠. 그 말을 듣자 왠지 제가 어제 죽은 두 사람을 찾아갔던 게 아내가 유산을 하게 된 원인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아내가 제 가슴속에 있는 죽은 아내와 아들을 의식하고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들었죠. 아내는 아니라고 했지만 전 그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어요. 결국 저는 죽은 아내와 아이를 완전히 제 가슴에 묻기로 하고 다시는 지금의 아내와 아들 앞에서 두 사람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지 않겠다고 결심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아내와 재현이에게 재혼한 남편과 아빠라는 생각을 들지 않도록 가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내와 재현이 역시 저의 노력에 대답을 해주듯 아내로서 아들로서 최선을 다해주었죠. 특히 저의 아들 재현이는 더욱더 각별했습니다. 재현이는 저를 친아빠 이상으로 대해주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엄마보다는 저를 더 찾았고 항상 장래희망에는 아빠 적을 만큼 저를 따랐죠. 저 역시 아들 재현이가 저에게 보여주는 애정보다 더한 사랑을 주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가족들과 행복한 삶을 지내다 보니 어느새 아들 재현이가 성인이 되는 시간이 되었죠. 이제 막 20살이 된 아들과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았어요. 술집에 앉아 술도 한잔 기울이고 둘만의 여행도 다니며 남자 대 남자로서 더 많은 추억을 쌓고 싶었죠. 그런데 그렇게 많은 걸 함께하고 싶었던 아들이 어느 한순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20살이 된 기념으로 친구들과 떠난 여행에서 발을 헛디뎠는지 산중턱 절벽 밑으로 떨어지게 된 거예요. 아들과 같이 여행을 떠난 친구들 말로는 가장 뒤에 있던 재현이가 어느 순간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곧바로 아이들이 사라졌다고 하는 산으로 향했어요. 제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경찰과 구조대 그리고 산림청 구조대까지 아들을 찾기 위해 노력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희망이 있었어요. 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수색을 한다면 아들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말이죠. 구조를 도와주시는 분들도 다른 사람들이 구조된 사례를 말씀해 주시며 제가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오랜 수색 끝에도 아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아들이 당시 신고 있었던 신발이 절벽 밑 강에서 발견이 되면서 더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게 만들었죠. 경찰에서도 아들이 절벽으로 떨어지다 강 쪽으로 빠졌을 확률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오랜 수색 끝에 아들을 찾을 수 없었고 경찰들은 인근 어디에서도 생존 반응이 보이지 않는다며 더 이상의 수색은 불가능할 것 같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며 법적으로 실종 선고를 심판을 받고 난 뒤 일정 기간이 지나야 시신을 찾지 못해도 사망신고를 할 수 있을 거라며 자식 잃은 부모에게 잔인한 소리를 했죠. 물론 경찰의 입장도 이해가 갔습니다. 그게 행정적으로 해야 하는 안내였을 테니 말이죠. 하지만 자식을 잃게 된 부모에게는 가슴이 찢어지는 소리였어요. 내 아들의 시신조차 찾지 못한다는 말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나중에는 차라리 잘 된 것 같았습니다. 내 아들 내 손으로 사망신고를 할 수 없었으니 실종신고 심판만 받지 않는다면 호적상으로는 평생 살아있게 할 수 있었으니까요.
내 손으로 아들의 시신을 발견해야 사망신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심판 청구를 하지 않은 상태로 두고 아들의 시신을 찾아 나서게 되었죠. 아들의 시신을 찾기 위해 7년간 아들이 추락해 사망되었을 실종 장소로 향했습니다. 죽은 아들의 넋이라도 달래면 자신의 시신을 찾는데 도움이라도 주지 않을까 싶어 그곳을 찾아갈 때마다 아들의 기리는 제사도 지내고는 했죠. 나중에는 아들의 시신을 찾을 수 있게 용하다는 무당도 불러봤고 용역을 고용해 대대적으로 수색도 여러 차례 했었죠. 하지만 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들의 시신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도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는 아들의 시신을 찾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매년 시간이 지나고 부패가 빠르게 발생하는 여름이 여러 차례 지나자 이제는 백골이 되어 있어 내가 찾을 수 있을까 싶었죠. 아들의 시신도 수습할 수 없겠다는 생각에 힘들어하고 있었을 그때 아내가 저 몰래 외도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 그 사실을 우연히 알게 되고 당황스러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아들의 시신을 찾겠다고 돌아다니는 동안 아내를 너무 외롭게 한 건 아닌가 싶어 저 스스로에 대해 반성과 후회를 하고 있었죠. 아내와 이 일에 대해 말을 해야 했지만 우선은 피하고 싶었습니다. 하필 며칠 뒤가 죽은 아들의 기일이었기 때문이었죠. 마음이 심란한 상태로 아들의 기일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내가 외도를 하는 남자와 아들의 기일 전날부터 여행을 떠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설마 싶었어요. 자신의 아들, 하고 싶은 것도 해야 할 것도 많은 아들이 너무 일찍이 세상을 떠났는데 설마 그날을 잊고 여행을 갈까 싶었죠. 그런데 아내는 저에게 동창들과 계획한 여행이 있다며 거짓말하고 떠났습니다. 그 거짓말이 사실이라고 해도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었죠. 우리 아들이 죽은 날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이었으니까요. 더는 안 되겠다 싶어 아내와 남자가 바람을 핀 걸 알아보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아내가 외도하는 남자에게 제 통장에 있었던 상당한 금액을 사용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죠. 저는 막 여행에서 돌아온 아내를 붙잡고 다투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하는 행동들 모두 이해가 되지도 않았고 화도 났었지만 무엇보다 용서를 할 수 없었던 건 아내가 자신의 친자식인 아들을 잊은 것에 대한 반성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나 다른 건 다 참을 수 있어. 그런데 어떻게 재현이를 이렇게 쉽게 잊어버려? 다른 사람 자식도 아니고 당신이 배 아파 낳은 아들이야. 당신 친아들이라고. 점점 기억 속에서 희미해지는 재현이가 보고 싶지도 않아? 난 어떻게든 재현이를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매일 노력하는데 당신은 친엄마라는 사람이 어떻게 애 기일까지 잊어버리고 그 새끼를 만나.
난 당신이 7년 동안 재현이 일에 대해서 무덤덤하게 나와도 이해하려고 했어. 나보다 당연히 상실감이 더 크겠지. 가슴이 찢어지게 아프겠지. 그런데 겉으로 표현하면 스스로 무너질까봐, 내가 더 힘들어할까봐 저렇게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하는 거라고 생각했다고. 당신이 재현이 친엄마니까. 근데 정말 잊어버린 거였어? 당신 정말 재현이 친엄마 맞아?
그러면 죽은 애 붙잡고 언제까지 슬퍼하고 있어야 하는데. 당신 말대로 나 재현이 잊은 지 오래됐어. 기억하려고 노력하면 애가 살아 돌아와? 시체 찾으면 애가 살아서 돌아오냐고. 산 사람은 살아야지. 돈 있으면 산 사람이 우리가 써야지. 왜 돈 아깝게 죽은 애 시체를 찾는다고 쓰고 다녀?
뭐? 그래서 바람 핀 거야? 당신이랑 돈 같이 써줄 사람이 필요해서? 그래서 아들 죽자마자 바람을 피고 있었던 거냐고?
당신 마음대로 생각해. 더 이상 싸우지 말고 그냥 이혼하자. 당신도 원하는 게 이거 아니야. 이혼 서류 가져와 합의해줄게.
뭐? 내가 왜 합의 이혼을 해줘? 재현이한테 그러지만 않았어도 용서를